헤헤. 북문 여기는 북문. 헤헤헤. 도도도도도도도도 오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오도. 누가 그러던데 춤추냐고. 춤 아닌데 라이브인 줄 알고 움직였는데 비디오였어. 히히. 우와, 날씨 너무 좋아. 근데 힘들어. 이때부터 배가 고팠어. 괜찮아. 얼른 얼른 천천히 정줄 잡고 레고. 그 그냥 주, 주저앉아? 아니야. 근데 바로 앉음. 내가 좋아하는 쫀디기. 빨간 손톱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데. 냠냠냠 쫄쫄쫄 냠냠냠. 오렌 꼭 새 등산화 사야지. 헤헤. 이제 굴러 내려가면 되나? 아, 어느 세월에 내려가다가 꽃길과 같으니까 이만 끝.